오케이, 오케이. 저 갈게요. 대박!
됐다.
대박!
와, 나 전혀 모르겠어. 뭐라고요? 다시 해보세요.
대박!
<laughs>
야, 진짜 어렵다. 진짜 어렵다 이거.
야! 모든 감정이 다 있잖아 저기에.
너무 맛있어서 대박! 심장이 두근거려서 대박! 대박!
왈도쿤의 보드게임 동아리 즐겁다.
즐겁다.
오늘의 게임 The Game of Say Huh? 라는 게임이래요.
테마카드 하나 뽑아요. 여러분들이 해야 하는 말은 진짜예요. 그러면은 왈도쿤님이 D가 나왔습니다. 진짜라는 말만 더빙을 하면서 화내면서 진짜라고 말씀하시는
아니, 개웃긴다 게임 이거 뭐냐?
뭐야 이게 무슨 말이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거야.
약간
D가 떴잖아. 그럼 화내면서 진짜잖아. 그러면 진짜!
저렇게 하시는 거예요.
아, 감정을 말해야 되는 거구나. 재밌어 보이는데? 이거 완전 왈도쿤의 보드게임 동아리에 <laughs> 어울릴만한 게임인데?
자, 왈도쿤님 선입니다.
갑니다.
응.
<laughs> 뭐야 이거?
아, 내가 이걸 해야 된다는 거야? 오케이, 봤습니다.
자, 더빙해주세요.
응?
어?
에?
어?
응.
아, 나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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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나도 알았다. 나도 알았다.
내가 볼 때 이거 D야.
나 이거, 에?
흥미 없음의 응이라고 이게? 왈도쿤님 응 해주세요.
다시 해봐.
아니 달라졌는데?
아니 뭐야?
달라졌잖아요.
<laughs> 알았어, 다시 할게요. 응?
어이씨, 저게 뭐야?
어?
아니 저 형 맨날 저거 뭔가 내가 컨텐츠 할 때 하는 맥이야. 그 흥미 없는 거야.
나한테 흥미가 없나?
응.
<laughs>
아, 오케이. A다, A다, A다.
응.
왈도쿤 솔직한 A야?
응.
<laughs> 뭐야?
오케이 A A.
아니 근데 진짜 존나 답답해. 아, 진짜? 끝난 거야? 정답은요 H입니다.
아니 이게 왜 기분 좋은 응이야?
아니 근데 니들이 자꾸 야 이거 솔직하게 응이네 이걸로 간 거잖아. 나 그래서 니들이 혹시라도 모를까봐 중간에 히소카 넣은 거야.
아, 저 형 진짜 거짓말하네.
아, 나 진짜 억울해. 나 진짜 기분 좋게 말했는데.
오케이, 그럼 저 바로 할게요.
네.
와, 조졌다. <laughs> 와, 조졌다. 하필 가도. 야, 기대한다.
나 매우 기대해 지금.
뭔데?
저 이거 개 잘할 수 있는데 이거 하면은 무조건 맞힐 것 같은데?
아, 해봐, 해봐, 해봐.
야, 우리가 맞춰야지.
맞아.
뭐야, 아, 위협인가? 야, 누가 목 조르니?
당뇨병도
홍가이님 한 번만 더 해줘요. 한 번만 더.
<laughs> 알았어.
아, 개웃기네.
F, F. 오케이, 나 F 할게.
F F.
오케이 F.
야, 이거.
오케이.
아이, 까비.
예.
야, 토강아, 내 기분 알겠지? 존나 답답하다니까, 이거.
야, 이거 쉽지가 않네.
그래, 이거 막상 해보면 답답해. 나 어떻게 기분 좋게 했는데.
자, 델로라꾸님의 카드. 자, 델로 카드 슛.
봅시다. 아씨.
너.
한 번만 더 해봐. 아니, 뭐, 이거는 나온 거니까 해봐, 일단은. 델로야, 기대한다.
아. <laughs>
뭐야?
왜?
또 고양이야?
해도, 해도.
냐.
<laughs> 야, 이게 쉽지 않다.
알겠다, 삼촌. 난 삼촌의 마음을 알았어. 애교 부리는 거구나. 오케이.
냐.
애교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야.
아, 냐, 아, 냐냐.
아, 이렇게까지 하면 안 되지.
별로야, 다시 한번 해봐. 너의 진심을 보여줘.
냐.
별로 끼손이네.
미치겠다. 이 소리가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정답은요?
D입니다.
아니, 야?
에?
야, 진짜 고양이냐면 왜 이렇게 했어야지.
별로야, 너 완전 분내 났어.
야, 너 진짜 사람 꼬시는 줄 알았어.
<laughs>
야, 이랬잖아 너.
내가 언제 냐.
<laughs> 야, 방금 뭐야? 찔렸어?
자, 다음 무롱님 하시죠.
카드 사야겠다.
예, 예.
무롱님 카드는 좋아해.
아!
아! 아, 왜 무시야?
아, 왜 나야?
여러분들, 이 단톡방에서 제가 할 말이 있습니다.
응?
아, 이제 누가 같이 나랑 보드게임 해주냐?
좋아. <laughs> 닥쳐, 다 닥쳐. <laughs> 좋아해.
어?
뭐야?
어? 담담한데 생각보다?
잠깐만, 이것도 이렇게 될 수 있겠다. 하, 좋아해.
기분 나쁜데? 개더러운데? 진짜 이런 말 하면 미안한데? 진짜 저 좋아하는 듣는 사람 입장에서 개더러운 말이야.
얘들아. <laughs>
아니, 저 무릎 게이띠띠 뭔데?
나를 좋아하면 이럴 수 있지 않나?
아니!
아니 이게 어떻게 이래요?
아니, 이게 왜 이렇게 되냐고.
아니 얼마나 나를 시집이 강한 거예요 무룩씨.
아니, 무릎형 느낌 이거였다니까?
좋아해.
아!
자, 역가 가자.
나구만.
자, 카드는 응.
뭐냐?
아, 진짜 어렵다 이거.
아, 이거 해봐라 형. 진짜 정신 나간다.
오케이, 들어.
섞어놨어요.
왜, 뭔데?
뭔데?
한다.
해봐.
야, 비다!
똥마린 거.
야, 비다!
야, 이거는
비다! 비다!
뭐라고?
비다!
그냥 말 안 해도 알겠다.
야, 저 형 지금 화장실 못 가가지고 버틴 느낌이야.
알았어.
자, 정답은
오케이 B.
이런 게임입니다. 확실히 아시겠죠?
아,
나 역가한테 심한 말 할 뻔했다. 형 걸음타는 필요 없겠네라고 말할 뻔했다. <laughs> 아, 나 진짜 머릿속까지 차오르다가 잘 잡았다 했어.
자, 무지님.
오케이.
대박.
대박.
아, 이거 궁금하다. 무지코 궁금하다, 이거.
오케이, 오케이. 저 갈게요. 대박!
좆됐다.
대박!
와, 나 전혀 모르겠어. 뭐라고요? 다시 해보세요.
대박!
<laughs>
야, 진짜 어렵다. 진짜 어렵다, 이거.
야! 모든 감정이 다 있잖아 저기에.
너무 맛있어서 대박! 심장이 두근거려서 대박!
더 들어보실래요?
예, 들어볼게요.
대박!
아, 똑같아!
<laughs> 나 진짜 미안한데 이거 맞춘 사람 대박인 거야 이거. 나 진짜 모르겠어.
내가 볼 때 이거야.
나 A.
나 H.
아, 좀 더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해보세요, 해보세요.
대박!
아이씨, 모르겠다고!
<laughs>
모르겠다고!
아, 나 A 해볼게. 아, 나 모르겠어. 그냥 A 할래.
오케이.
공개하겠습니다.
네.
이건데.
이게 왜 D야, 씨.
D라고?
오케이.
이게 왜 D야?
뭘까요?
요가 대박.
아니.
다른 의미의 대박이네.
대박.
어, 화장실이다.
야, 화장실이다, 이거.
화장실 아니야?
다시 볼게.
한 번만 더.
오, 대박.
<laughs> 아, 이거 화장실인데?
이거 화장실이잖아, 이거.
화장실이잖아.
화장실이야!
화장실이잖아.
이거 내가 봤을 때 복권 당첨돼가지고, 씨, 대박인데? 약간 이거 아니에요?
아니야, 저 형의 방금 대박은, 야, 이거 오늘 큰 거다.
야, 오늘
이거 안
<laughs> 그러니까
무조건 나온다.
가면.
야, 대박!
나도! 형 다시 해봐요.
대박.
이거 아무리 봐도 화장실인데? 아, 근데 의외로 맛있어서 대박 같기도 해.
아니야, 지금 아랫배 큰 거 왔다니까, 지금 저.
그러니까 네 말이 진짜 일리가 있다, 델로.
난 싫어해볼게.
이대로야? 다 틀렸어.
어?
어?
와, 야,
D라고?
어.
아, 형 다시 한번 해봐.
오, 대박.
아, 이거 어떻게 심장이 두근거리는 거야?
아, 이거 어떻게 진짜!
누가 봐도 화장실인데.
거야.
이거 완전 역가 걸음탄 나오는 수준이었어 방금.
야, 이거.
아씨!
야, 심장이 두근거리는 거면 아, 대박 이래야지.
나는 심장이 두근거리 부정맥이야, 임마.
아이고.
그건 맞아.
그건 맞긴 해.
오케이, 갑니다. 파이터. 아니, 이건!
와, 잠깐만.
아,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할게요.
다 조졌다. 나 전혀 몰라.
다시 해볼게요, 다시 해볼게요.
야, 이거 지 같기도 하다.
어?
방금 살짝 싸웠어.
약간 그 델로 그 느낌이었어, 살짝. 다시 해봐. 이거 델로가 빈정상했을 때 그 목소리긴 해.
아.
그러니까 내가 뭐 어떻게든 설득하려고 하는데 얘는 내 말 그냥 아 알았어 네 말 맞으니까 그냥 네 알아서 해라는 느낌에 다시 그 해주세요. 마마마마마마마마 <laughs> 느낌 오잖아.
<laughs>
정답은 G입니다.
그래 그래.
아,
그렇지.
야, 진짜 왈도쿤 델자랄 지렸다.
와.
이게
내가 저
<laughs>
마지막에 동의함이라고?
친구랑 얼마나 많은 대화를 했는데요.
왈도쿤 해보겠습니다. <laughs>
인간적으로?
야, 나 이 형 이 말 진짜 자주 해요, 근데.
저 뽑았어요.
네.
예, 해주시죠.
예.
인간적으로.
아, 감정이 없는데?
그러니까 이거 화내는 건데?
그럼 제가 약간 델로랑 이야기했을 때 나오는 느낌을 해볼게요. 인간적으로.
야, 이거 B야!
<laughs> 야 귀신이다 귀신!
<laughs> 아, 그래?
야 귀신이다! 야 귀신이다!
야, 아니 너 유착관계가 어떻게 되는 거야?
야 델로야 너 뭐냐?
하지만 날 맞출 수 있을까?
<laughs> 야 통깡이 2초씩인데 이거?
어?
어?
응.
이거는.
아, 아니야, 한 거 아니야, 한 거 아니야, 한 거 아니야.
아, 한 거 아니야, 한 거 아니야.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뭐야, 뭐야.
<laughs>
야 벌써 자연스럽잖아.
아, 오케이, 저 할게요.
오케이.
네.
하?
야, 이거 1번 아니냐?
1번 같긴 하다.
A 같기도 하고. 통깡이 다시 해봐.
하?
야 이거 인데? 델로야 너한테 성질 내는데?
야, 통깡아, 너 오목 존나 못하잖아.
하? 하?
아, 이거 2다.
어째서 아니야?
2다, 2다,
어째서?
<laughs> 야 이거 델로 대입법 넣어보면은 이거 괜찮아져.
2다.
아, A 같은데?
아니 무르쿤 이거 2라니까?
야, 역시 이게 새로운 사람들이 뭘 모르는구나. <laughs>
진짜 2다, 2다, 이거.
<laughs> 야 이거 델로 대입법 해야 된다니까?
죄송한데 측정기라고 불러주시겠어요?
야 델로 대입법 진짜 개꿀이야 이거.
갑니다.
오케이.
응.
와 잠깐만 잠깐만.
야, 이거 진짜 어려운데?
아.
아씨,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와.
이거.
이거 모르는데?
갑니다.
야 이거는
기분 나빠. 기분 나빠.
기분 나빠.
야야 너무 잘한다.
기분 나빠.
델로야 너무 잘한다 너.
야, 잠깐만, 잠깐만. 야, 나 잘못 봤다. 나 잘못 봤어.
어?
잘못 봤다고?
아, 잠깐만.
나 이거 아니야.
야, 델로야. 근데 1을 잘못 본 거면 F잖아.
어. 우리 계모임 인간들이 너무 무서워.
야, 다시 봐, 다시 봐, 다시 봐, 다시 봐, 다시 봐.
야 다시 해 다시 해.
어, 참 운명이 이게.
<laughs> 그래 알았어 델로야 너 마음 알았어.
<laughs>
델로야, 이 웃음소리랑 같이 무지창 카와이 이거.
아, 싫어. 조카한테 그런 거 싫어.
싫어.
그럼 통깡이한테 해봐.
통깡 좀 귀엽네.
<laughs>
<laughs>
자, 무진님.
네.
슛.
새로운 게 보고 싶어, 새로운 게.
와, 이거 하필
어?
한 거잖아요.
훌륭하다. 야, 그 역겨운 거 봤는데 좀 괜찮은 거 좀 들어보자.
지금 무진님 하면 괜찮다는 거야?
야, 그래도 남자가 하는 거보다는 낫지.
갈게요. 좋아해.
어? 야, 이거는
이거 뭉클하다, 뭉클하다.
새끼 아니야? 난 무진님이 이 정도밖에 못한다는 느낌의 새끼 같거든 저거.
야, 나 섹시할 수 있어, 이것들아.
저거.
왜 저렇게 화내는 거 보면 아닌 것 같다.
야, 이 아닌가 봐, 이 아닌가 봐.
잠깐만 다시 해봐요. 나 진짜 좀 들어봐야겠다.
어씨, 잠깐만요.
아니 내가 뭐 술 취했어? 아니 뭐야, 진짜 개 더러운 남자애한테 좋아해라는 말 한 것도 아니고.
아, 부끄러우니까.
아니 괜찮아, 아무 생각 없어요 저는.
당연히 없어야죠.
계열받네? <laughs>
<laughs>
빡치네.
계열받네 갑자기.
좋아해.
뭉클하게 맞는 것 같은데?
아, 이거 뭉클거리는 거 맞네.
뭉클하게 맞는 것 같아.
A 맞는 거 같은데?
정답은?
예.
오케이.
예.
에이.
아.
끝났어요.
아, 나야? 왜 하필 마지막이 나야?
그러면 저희
Let's go, let's go.
<laughs> 있잖아.
있잖아.
갑니다.
해보세요.
예.
있잖아.
화를 내며.
물어볼 게 있는 거 아니야?
한번 다시 해볼게요.
그 델로한테 말하듯이 해주세요.
그런데?
델로한테 말하듯이. 야, 있잖아.
A.
<laughs> A야? A야?
A다, A다.
<laughs> 야, 소름 돋는다. 야, 소름 돋는다 이거. 야, 이거, 야, 델로야.
아, 너 물어볼 거 있었던 거 아니야?
아니, 맞아.
아, 형 다른 걸로 해봐. 한번 맞춰볼게 내가.
오케이, 다른 걸로 한다. 야, 델로야, 있잖아.
저거 약간 나한테 떡떡이 걸려는 것 같은데.
<laughs>
그러니까 까봐.
맞아.
아이씨, 진짜 레전드네.
진짜 잘해.
야, 이거 어떻게 하냐?
와.
재밌었다.
아, 재밌다 이거. 그러게 다른 사람들이랑 해도 재밌긴 하겠다 이거.
그래서 이제 뭐함?
고쳐야지 이거.
오, 뭐야?
<laughs> 항상 엔딩은 테이블 개박살 내는 거잖아.
안 돼, 내 테이블이.